나의 가장 든든한 친구 티라노. 어느 날 이름 모를 흰둥이 고양이에게 누가 맞아. <laughs> 오늘은 쥬라기월드 얼라이브 티라노사우루스의 천적 고양이, 바로 판테라토르 만들기 영상입니다. 제이드가 부족하네. 10월 29일 유니크 이벤트를 통해서 맵에 출연한 판테라토르. 이거 꼭 다팅해야 됩니다, 여러분. 열심히 다팅해서 130포인트 획득. 그리고 신규 패스에 고양이가 포함되어 있기에 이거 결제했습니다. 이렇게 포인트 포인트 모아가지고 판테라토르 부화 성공. 융합을 통해서 레벨업에 필요한 포인트를 모아야 되는데 23레벨로 만든 판테라토르로 몸풀기 배틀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고양이는 티라노의 천적입니다. 이렇게 피가 깎인 상태에서도 와, 이걸 잡아버리네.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게임 오류로 못 받은 보상 아이템도 요청을 할 수 있는데 루디아가 보낸 선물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주머니 사자 4개 실화? 알베르토 스피너스 보스전 보상 개꿀. 근데 아쉽게도 보스전에서는 판테라의 냥냥펀치 50% 데미지가 제대로 먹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융합을 끝내고 판테라토르 지금까지의 최종 레벨업 상태. 100포인트만 있으면은 26레벨인데 드디어 출격이다.
뭐야 이건?
아니, 게임을 하는데 판테라가 계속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게임하다 보니까 결국 3장 포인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아, 여기부터 고수들이 많은 것 같아서 긴장을 했는데 와, 다행히 공룡 라인이 좋습니다. 판테라토르랑 아기 고양이 그리고 아트로볼로키 이 친구부터 출전시킵니다. 상대방은 티라노사우루스 상위혼종 티라노메트로돈? 요건데 상대방 스킬 먼저 한번 살펴보고요. 이 공룡 저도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얘는 회피 스킬로만 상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운이 좋음. 아트로키 회피 스킬 데미지 이거 2배 주는 거 굉장히 좋거든요. 맞아라. 아, 이게 남냐? 어쩔 수 없이 이거 스킬 하나 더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토라롤로사우스? 뭐야, 이 무섭게 생긴 공이 누구지? 데미지가 3000이 넘어가지고 와, 이거 안되겠네. 이제 우리 고양이 판테라토르 출격. 상대방 스킬 중에 무효화가 없으니까 그냥 회피 사냥 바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헤헤, 안 맞았쥬?
뭐야 이건?
두 번째도 회피했쥬? 아, 양양펀치로 마무리합니다. 세 번째로는 인도랩터가 나왔는데 얘도 별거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보면 됩니다. 안 아프쥬? 아, 양양펀치로 마무리합니다.
오랜만에 쥬라기월드 얼라이브 영상 한번 찍어봤는데 판테라토르 좋습니다. 그리고 점수는 이 정도 모았고요. 저희 동맹 보면은, 그리고 여기 보면은 미션이 있기 때문에 2주 이상 접속 안 한 동맹원들은 지금 내보내고 있거든요. 그리고 기부해주면서 마무리 끝.